사석에서 인기가 많은 여자라 뭐 모임 같은 데나 수업을 듣는 곳이라거나 회사 같은 데서 이목을 끄는 사람을 말씀하시는 거죠? 뭐 이건 제 개인적인 경험에 의해 관찰에 의해 예전에 내려진 결론인데 앞에서부터 순서를 좀 나열해보자면 이거예요. 첫째로는 청순 단아한 느낌으로 여성스러운데 적당히 말을 많이 하는 여자. 이게 최고라고 생각해요. 개인적으로는. 제 기준에선 이것보다 강한 건 없다고 생각해요. 물론 청순 단아하지 않더라도 예쁘면서 뭐 스타일이 좋거나 뭐 되게 아우라가 있거나 귀티가 난다거나 되게 이성이 볼 때 매력이 있게 보인다거나 이런 것들도 다 동일해요. 거기서 뭐 분위기까지 주도할 수 있다면 솔직히 그건 너무 완벽한 여자고 그냥 그 자리에서 말만 적당히 많이 해도 인기가 100% 많습니다. 저런 매력을 가진 채로 말을 꽤 많이 하는 거 인기 진짜 많아요. 제가 예전에 뭐 친구들끼리 모이는 자리나 그런 데서 많이 느꼈던 건데, 물론 남의 말을 아예 안 들어주고 자기 할 말만 하고 그런 거면 얘기가 좀 달라요. 근데 리액션도 적당히 받쳐주면서 말도 꽤 많이 한다? 100% 그 모임 안에서 거의 그 사람 얘기하는 거에 귀가 쫑긋해져 있습니다. 다들. 특히 솔로들. 꼭 다 같이 대화하는 상황이 아니라도 그래요. 각계로 대화하는 상황이라도 똑같아요. 나는 다른 사람과 대화를 하고 있어도 이상하게 귀는 그쪽으로 열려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만큼 이미지가 괜찮은데 적절히 말을 많이 한다는 것은 아주 큰 무기고 모임 안에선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. 두 번째론 그냥 평범한데 뭔가 활발해 보이는 여자. 사실 첫 번째는 너무 당연한 얘기잖아요. 저런 타입이 사석에서 인기가 없을 수가 없죠. 근데 제가 이 두 번째로 말하는 타입은 진짜 현실적인 인기 많은 타입이라고 생각해요. 이 사람이 활발하다고 해서 확 하고 바로 꽂히는 사람은 잘 없겠지만, 그러니까 첫 번째 케이스처럼 다들 귀를 쫑긋하진 않겠지만 이런 타입은 복리 효과가 있다고 봐요. 보면 볼수록 더 끌리는 매력이 무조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성격 자체를 오래 볼수록 복리 효과가 적용돼서 상대에게 이성적 호감이 가중된다는 거죠. 이런 타입들도 은근히 남자가 끊이지 않고 연애를 계속해요. 또 연락이 오는 사람도 되게 많고요. 제 여사친 중에 이런 타입이 있는데 상당히 많이 활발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장난친다고 넌 활발한 걸 좀 자중해야 된다, 제가 가끔 그런 말을 하는데, 근데 그 친구는 저한테 닌 낯가리고 폼 잡지 말고 더 활발해져야 된다라고 하죠. 성향이 달라서 되게 재밌는 친구예요. 세 번째로는 그냥 하얗고 좀 동글동글하게 생긴 여자. 이건 좀 말로 설명하기가 좀 어려운데 엄청 막 예쁘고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. 이목구비가 진짜 예쁘다 막 이런 느낌은 아닌데 요런 상 자체를 남자들이 많이 좋아합니다. 뭔가 모찌모찌한 상? 그리고 생각보다 이런 타입이 많이는 없어요. 그리고 대부분 남자친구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제 기억으론. 이런 타입도 저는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로는 성격이 화끈하고 솔직 털털한 여자. 이런 사람도 인기가 많죠. 물론 이 경우엔 호불호가 좀 갈려요. 왜냐면 솔직하게 말하는 것 자체가 선이 조금은 애매하다 보니까 어떤 사람은 되게 좋아하는데 어떤 사람에겐 쟤 왜 저리 오버하는 거지? 좀 과한데? 이런 생각도 같이 들거든요. 그래서 조금 나뉘어요. 근데 후자처럼 생각하는 사람들도 이런 사람을 오래 만나다 보면 결국 생각이 바뀌는 경우가 많죠. 이것도 아주 큰 매력입니다. 완전 자기중심적이라 지멋대로 하고 이런 거랑은 다른 거예요. 그건 다 불호고, 다른 상대를 어느 정도 공감할 수 있으면서 솔직하고 화끈한 타입, 이런 타입이 인기가 많습니다. 그래서 뭐 요정도 네 가지가 다가 아닌가 싶은데, 사실 전 좀 제가 여자라고 생각하면 이런 질문은 살짝은 의미가 없지 않나 생각을 좀 해요. 왜냐면 내가 너무 집에만 있고 이런 스타일이 아니라면, 사석에 좀 자주 나가는 타입이라면 여자분들은 남자친구 사귀는 게 어렵지는 않거든요. 누군가 대시를 해. 근데 문제는 그 남자한테 환상이 다 깨지는 게 대부분의 문제죠. 그래서 이런 단점도 있기 때문에 매력을 갖추되 그것보단 사람 보는 눈이 조금은 더 앞서 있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끌려온다고 덥석 만나는 것보단 적당히 간도 좀 보면서 옥석을 가려내고 만나는 게 시간 낭비 안 하고 제일 좋으니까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